그레이브즈 어디 있을까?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이지. 단계 매혹? 참나.
찬밥씨 방송 볼 때 상대 bottom이 진유미나 이즈유미 나왔을 때 갱킹 설계에서 터트려버리는 장면을 자주 봐서 그런가 어제 오 세트 보면서 찬밥씨 갱킹 장면이 계속 눈에 들어왔습니다.
아, 그래요? 또 제가 그 또 게임 보는 눈을 또 올려놨나요? 여기 지금도 진유미 나왔네요. 이것도 사실 어 트페가 라인, 트페 라인 밀어주고 트페랑 bottom dive 가면 되긴 해. <clears throat> 아 근데 유미가 뭐 왜 이렇게 사람들이 유미 혐오가 좀 있네. 유미가 좋은데. <clears throat> 유미 유미 나쁘지 않은데. 아 근데 확실히 요즘에 좀 느끼는 건데 중국이 확실히 자주 이기더라. 요즘에 진짜 이제 도전자가 바뀐 건가? 어? 한국, 한국이 그 클태명이 그 얘기했더만 도전자의 입장이라고 이제 한국은 엘씨케이는. 와 근데 진짜 자주 이기더라 이제 중국이. 어? 아 이게 하, 참 앰비션이 있었을 때만 하더라도 진짜 중국이 진짜 쪽도 못 폈는데 그죠? 아 이거 참 앰비션이 나가 앰비션이 은퇴한 이후로 이게 도전자의 입장이 바뀌어버렸네. 아 라떼 시즌 삼, 사, 오, 육, 칠, 칠 전부 다 그냥 결승 거의 뭐 웬만하면은 그냥 거의 한국 대 한국 아니면은 뭐 가끔씩 뭐 중국 올라와가지고 막 삼 대 일이나 삼 대 영으로 지고 어? 아 그랬었는데. 에.
거짓된 빛을 따르지 마라.
십팔 년도 때는 제가 경기에 못 나갔어요. 그게 문제야. 내가 나갔다면 기강을 싹 다 잡았을 텐데 어 증명 못하죠?
다이아였으면 물음표 도배되었을 텐데 금화라서 인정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<laughs>
새롭게 눈을 떠.
야 이거 맞아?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와 면역을 찍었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달에게
퍼스트 블러드. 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지랄을 한다, 지랄을 해. 다 죽여, 다 죽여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보물사냥꾼 있는 애 없냐? 이거 보물사냥꾼 다섯 개 다 터뜨렸을 것 같은데.
밤을 받아들여라.
자, 그레이브즈 노플이고요. 우리가 게이득 봤죠?
놈들도 날 굴복시키지
어... 어차피 트페는 보물사냥꾼으로 돈 챙겼고 나만 거지.
피할 수 없다.
그래. 그냥 나만 거지인 게 나을 수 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 하는 거야?
땅거미가 몰려.
너무 깝쳤다 이거.
밤
와, 다행이다.
내 뜻을 이룰 거야.
내 레드를 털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. 아, bottom 아까 진짜 아, 무리하게 시작해가지고 손해본 거 너무 아쉽네.
난 진실만을 말한다.
<clears throat> 유미 템 좋은 거 봐. 와, 씨. 밴들 유리가 나왔네.
거짓된 빛을
치감부터 가야 되는데 유미 상대로는.
새롭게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아!
이제 돌이킬 수 없어.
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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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속박 맞췄다, 유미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다시 생각만 해도 빡치네. 저진 유미 좀 제발 박살내 주세요, 찬밥님.
<laughs> 아, 알겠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박살 내드릴게요. 아, 뭐 박살 나고 있는 것 같은데요? 근데 복수를 왜 이게 내가 이게 복수가 맞나 근데?
몰려온다.
자학 아니야? <laughs> 이게 복수가 맞아?
아니요.
막 집중하자. 똑소리 그만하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선택의 여지가 없군.
좋아요. 트페 육 레벨 타이밍 너무 좋았고.
거짓말은 이제 그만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어떻게 딱 여기 있니? 아, 아쉽네. 아, 진짜. 나르라도 살았어야 됐는데. 아, 웨이브는 박았다 그래도. 그거가 보통 위에서 뒤지면 아래로 가기 마련인데.
난 진실만을 말한다.
까비 까비. 그래도 아까 bottom 그 유미 현상금을 이즈가 닦은 것 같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즈 템이 좋아졌어.
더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이, 저런.
더는 날 거부하지 마.
괜찮아, 괜찮아.
이제 돌이킬 수 없다.
점수가 높아져서 그런가 다이아일 땐 평소 표정이 입꼬리가 낮았는데 요즘은 입꼬리가 올라가 있어요.
달에게 선택받은 자여.
항상 빡 집중하는 모습.
태양을 끌어내려라. 밤을 놈들도 날 굴복시키지 못했다.
그레이브즈 어디 있을까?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이지. 그딴 게 매혹? 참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뜻을 이루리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제 세라! 카놈들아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난 진실만을 말한다.
작작 뒤져! 위쪽에서 이득 보는 거 안 보여? 트페가 현상금도 따줬잖아, 너네.
거짓된 빛을
너네 똥 한번 치워줬잖아. 근데 또 똥 싸면 어떡하라는 거야, 어? 그만 좀 싸, 그만 좀. 아, 이거 세나 혐오가 진짜 그게 다라네.
이제 돌이킬 수 없어. 달에게 선택.
아, 나이스.
밤을 자주
판단 좋아. 옆에 우리 팀 있으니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유미 새끼. 이즈리얼 이제는 싸지마. 어? 기저귀 갈아줬지? 이제는 진짜 싸지마.
놈들도 날 굴복시키지.
기저귀 갈아줘서 또 싸는 건가? 잠깐만. 아! <laughs> 아리야, 아리야. <laughs> 아리야. 안타깝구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응, 너 혼자야? 혼자야. 정화 잘못 썼네.
학살 중입니다.
<laughs>
저들의 고통을 듣질 않아.
아리가 좀 허접이네 보니까. 드래곤 오 초.
그나마 진유미가 있음에도 게임이 비벼졌던 이유는 그앤 상대팀이기 때문이다.
무지한
그앤 밴만 했어도.
<laughs> 아, 한참 한참 그 얘기 나오겠네.
내 뜻을 이룰 것이다.
초시계 쓰고 바꾸고 싶은데.
난
오, 좋아. 좋아, 좋아. 어, 그레이브즈 오겠죠? 누구를 좀 노려야 돼?
방금스.
아리 또 노고.
거짓된 빛을 따르지 마라.
<clears throat> 와, 진짜 잘한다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<laughs> 별거 아니에요. 여러분들도 다 이 정도 할 수 있습니다.
새롭게 눈을 떴다.
아, 여러분의 어, 어, 아니다. 여러분이 어제 본 경기, 아, 아니다. <laughs> 아,
이제 돌이킬 수 없다.
아, 조심해야겠네. 어, 오케이.
피할 수 없다.
아, 어제 경기, 아! 아, 다음 주, 아, 이번 주 일요일이야? 경기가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기대 중.
아직 삼십삼
제압되었습니다. 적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잠깐만. 이거 왜 져? 아, 이즈리얼 없어가지고. <clears throat>
선택의 여지가 없군. 놈들도 날 지키지 못해.
야, 궁 차면 또 다시 난 쌩쌩하거든?
땅거미가 몰려.
필승 것 같다? 그지? 아닌가? 돌풍인가?
거짓말은 이제 그만. 더는 날 거부하지 마.
이즈리얼 mana가 없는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이게? 아, 씨. 이게 안 닿네. 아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내 뜻을 이룰
적을
저는 시간 낭비.
최소한으로 해서. 아이씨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타워 맞았네. 십오 초,
태양을 끌어내려지.
팔 초. 먹고 가도 되겠다. 빨리 나와. 모렐로부터 가고 조냐는 천천히 업글합시다. 초식에 한번 쓰고
거짓된 빛을 따르지 마라.
공허의 지팡이도 가야겠는데 마방을 애들 갈 것 같아서. 다이애나가 왜 구리다는 거지? 이해가 안 되네. 좋은데?
새롭게 눈을 떴다.
킬이 삼 킬밖에 아니, 없는데 겁나 세.
이제 돌이킬 수 없어.
트페 쪽 봐줄게요.
상혁아, 기다려라. 이 형이랑 같이 bottom 가서 진유미나 하자.
어허! 금기어다 이놈아. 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 와드가 있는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! <laughs> 아, 트페가 굶겨봤는데 아리가 사파이어가 됐네. <laughs> 아, 나 씨. 아리 이 새끼는 씨, 지가 존나 못해놓고 왜 사파이어가 된 거야?
놈들도 날 굴복시키지 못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애들이 지랄했나봐.
전장의 지배자.
강찬밥님 이왕 이렇게 된 거 챌린저 노리시나요?
에이, 무슨 챌린저는 챌린저예요.
땅거미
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역시 그외는 모터도 사기고 아리는 똥캐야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어?
아, <laughs> 아, 이거 진유미나 진 건가? <laughs> 아, 농담도 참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컷! 아, 첫판 스무스하네요. 아, 이거 다이애나가 난 구리다고 하는데 잘 모르겠네. 어, 다이애나가 마스터 이상 승률이 사십오 퍼센트라고 구리다고. 근데 내가 그래가지고 어제 그 통계를 그 포 가가지고 그랜드 마스터 비에고 승률 봤는데 사십오 퍼센트더라고. 아, 비에고는 요즘 좀 사기인 것 같거든요. 근데 사십오 퍼센트 나오는 거 보면은 그냥 승률은 그렇게 의미 없어. 어, 삼십 퍼센트대만 아니면. 이거는 트페가 진짜 잘 풀어줬다. 트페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했다. 좋아요, 좋아요. 얘가 한방 폭딜 약간 이니시에이터 역할을 할 수 있는 것 같아. 다이애나가 뭐 그렇게 엄청난 딜은 나오지 않더라도 확실한 이니시는 되는 것 같아.